내 시선 정렬로 인한 상체의 정렬, 그리고 상체의 정렬로 인한 내 힘을 쓰는 선의 유지 자체까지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걸 얼마나 안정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게끔 리프팅을 수행을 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데드리프트를 할 때 시선 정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긴 했는데 이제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간결하게 그 내용을 다뤄볼 겁니다. 우리 시선 정렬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부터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고 들어갈 건데, 이 사람이라는 게 시각 정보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받아들여요. 그래서 우리가 로우 바 스쿼트를 할 때 사선 아래를 보라는 게 흉추, 경추 정렬이 그렇게 맞아져 있으니까 데드리프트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하면 바벨이 내 몸 앞에 있잖아요. 스쿼트를 하듯이 앉으려고 하면 바벨이 앞으로 밀리잖아요. 근데 이게 중량이 무거워지면 어때요? 안 밀려요. 안 밀리는 상태에서 나는 어쨌든 앉아야 하니까 그냥 떨어지기만 하면 많이 아래로 가겠죠. 근데 우리 데드리프트는 어떤 동작이에요? 일어서는 동작이에요. 내 몸 앞에 있는 바벨 그냥 잡고 일어나면 끝인 동작이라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유의해야 될 점이 힘을 쓰고 있잖아요. 힘을 쓰다 보니까 데드리프트를 하면 가장 크게 모가지가 들리죠. 흔한 경향이기는 해요. 그 부분을 그냥 그대로 둬버리면 어떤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느냐? 고개가 들어지면서 락아웃을 하게 되면 제 어깨선이랑 혹은 이 바벨 위치를 보시면 됩니다. 처음엔 아래를 보고 있다가도 뭐 아래든 어디든 보고 있다가도 이 락아웃을 하면서 데드리프트 동작을 하면서 고개가 들어진다라는 건 어때요? 고개가 들어지니까 고개가 들어지는 걸로 인해서 상체가 같이 들려버려요. 상체가 같이 들려버리면서 어떻게 해요? 무게중심이 뒤로 끌려버려요. 이러면 어떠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해요? 고관절과 무릎의 폄으로 일어서는 동작이 안 나와버리고 상체로 끌어버리는 형태가 나와버린단 말이죠. 당연히 바로 허리에 부담이 갈 거고, 정말 내가 시합을 준비하신다거나 규정상에 대한 부분을 나는 좀 따지고 싶다 라고 한다면 바로 이슈가 좀 생길 수 있겠고, 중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비효율적인 움직임이 나오게 되겠죠. 지금은 제가 시선 정렬이 들려 올라가면서를 말씀을 드렸지만 들려 올라가는 것과 동일하게 내리면서 너무 아래를 보면서 가는 것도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고개가 너무 들어지면서 상체가 들어지면 무게중심이 뒤로 가고 열린다, 신전 패턴이 좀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러면 너무 앞으로 가면 어떻게 했어요? 너무 숙여지면 반대가 되겠죠. 바벨이 내 몸에서 멀어지면서 rounded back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생기고 락아웃이 그냥 아예 안 돼버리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적정선에 있으면은 어떻게 가든 상관이 없는데 너무 뒤로 가도 문제가 되고 너무 앞으로 가도 문제가 된다라는 부분인 거죠. 앞으로 너무 아래쪽을 보고 있었을 때도 어떻게 되는지를 함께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때요? 너무 아래를 보고 있으면 어깨가 내 몸통보다 앞쪽에 있으면서 락아웃 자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물론이고, 이거 앞쪽에서 이 형태로 봤으면 뒤꿈치가 떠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서 그냥 리프팅 자체를 어이쿠 하면서 실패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전혀 배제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시선 정렬이라고 했을 때 포인트는 뭐냐? 내가 아래를 보고 시작을 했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아래를 보고 동작을 마무리하시고, 처음부터 위를 보는 사람이라면 조금 더 앞을 본다거나 위를 보는 게 편한 사람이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위를 보면서 동작을 수행을 해 주셔야겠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저는 앞을 보아야 하나요? 아래를 보아야 하나요? 조금 더 위를 보아야 하나요? 평균적으로 저는 사선 아래 정도를 바라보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앞서 말씀드렸죠? 바벨이 내 몸 앞에 있고 우리는 스쿼트를 하지 그대로 앉는 게 아니라 내 상체를 앞으로 조금 기울여서 바벨을 잡아주어야 한다고. 그럼 벌써 이 자세에서의 내 시야가 어딜 향하고 있죠? 앞을 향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이 아래를 향하고 있단 말이에요. 로우 바 스쿼트를 하는 것보다 우리가 조금 더 앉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나의 시야각 자체도 더 아래쪽을 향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 각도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가져가셔라. 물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이 선이 처음에는 조금 더 아래, 하지만 일어나면서 살짝 위로 가겠죠. 왜냐? 내가 일어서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일어서면서 앞을 보아라 라고도 말씀을 해주시지만, 앞을 보면서 너무 그 시야각의 차이가 많이 나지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죠. 완전히 뒤로 제껴지진 않아도 무릎 폄, 고관절 폄으로 데드리프트 동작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상체로 살짝 끌어버리는 형태가 나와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팁을 좀 드리자면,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뭐 마구리가 됐건 물병이 됐건 원판이 됐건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그냥 내 눈에 포인트를 둘 수 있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시선 정렬 한번 자세 맞춰보고 내 눈이 가 있는 지점에다가 여기다가 그냥 얘를 주는 거예요. 내가 데드리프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얘만 바라보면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선 정렬이 유지가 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의 상체 정렬도 유지가 굉장히 잘 될 수 있겠죠. 내가 시선 정렬을 처음부터 끝까지 애초에 잘하는 사람이라면 사실 이런 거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중량이 조금 높아진다거나 내가 힘들어지면 막 고개가 들린다, 처음부터 끝까지 일정한 시선 정렬을 유지하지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시선 정렬 두는 거 만들어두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데드리프트에서의 시선 정렬 유지는 단순히 내가 어디를 보고 있느냐 뿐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시선 정렬로 인한 상체의 정렬, 그리고 상체의 정렬로 인한 내 힘을 쓰는 선의 유지 자체까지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걸 얼마나 안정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게끔 리프팅을 수행을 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놔 주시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엠바입니다, 여러분.